유란시아서 제1부 중앙우주와 초우주 제10편 파라다이스 삼위일체. 파라다이스에 계신 영원한 신들의 삼위일체는 아버지가 성격의 절대성을 벗어나는 것을 용이하게 만든다. 삼위일체는 하나님의 무한한 개인적 의지의 한없는 표현을 신의 절대 성질과 완전히 결합한다. 영원한 아들, 그리고 신의 기원을 가진 다양한 아들들은 합동 행위자 및 우주에 있는 그의 자손들과 함께 이렇게 하지 않으면 아버지가 먼저이고 완전하고 불변하며 영원하고 보편적이며 절대적이고 무한한데 본래부터 있는 한계로부터 실질적으로 아버지를 해방시킨다. 파라다이스 삼위일체는 신의 영원한 성품을 충만히 표현하고 완전히 계시하는 길을 실질적으로 마련한다. 마찬가지로 삼위일체의 고정된 아들들은 신의 응보를 충분하고 완전하게 계시할 수 있게 한다. 삼위일체는 신이 하나가 되는 것이요. 이러한 통일은 동위이자 공존하는 최초의 세 성격자, 아버지 하나님, 아들 하나님, 영 하나님이 신으로서 하나 되는 절대적 기초에 영원히 의존한다. 영원의 궤도에서 현재 상황에서 끝없는 과거를 돌아보면 우리는 우주의 사건 중에 유일하게 피할 수 없는 필연성을 발견할 수 있으니 바로 파라다이스 삼위일체이다. 나는 삼위일체가 불가피했다고 판단한다. 시간 세계의 과거, 현재, 미래를 보건대 나는 온 우주에서 이 외에 아무것도 불가피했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뒤를 돌아보거나 앞을 내다보거나 삼위일체가 없이는 현재의 총우주를 생각할 수 없다. 일단 삼위일체가 계시면 우리는 만사를 행하는 다른 방법, 아니 여러 방법까지도 가정해 볼 수 있다.
그러나 아버지, 아들, 영의 삼위일체가 없다면 어떻게 무한자가 신이 절대로 하나라는 사실이 있는데도 동위의 세 분으로 성격화를 달성할 수 있을까? 우리는 상상할 수 없다. 어떤 다른 창조 개념도 삼위일체의 기준, 곧 하나의 신이 본래 가진 절대성이 완벽해야 할 뿐 아니라 신을 삼위로 성격화하는데 본래부터 의지를 완전히 해방해야 한다는 이 기준을 충족하지 못한다. 1. 첫째 근원 중심의 자기 분배. 영원한 과거에 아버지가 심오한 자아분배 정책을 개시한 듯 보일 것이다. 우주의 아버지의 성품, 사심없고 남을 사랑하는 사랑스러운 성품 안에는 오직 그가 양도하거나 남에게 수여하기 불가능해 보이는 권능 권한의 행사만 자신에게 남겨놓도록 만드는 무엇이 본래부터 있다. 우주의 아버지는 지금까지 어떤 다른 창조자나 생물에게 수여할 수 있는 자신의 각 부분을 다 벗어버렸다. 아버지는 신다운 아들과 그 동료 지성들에게 양도할 수 있는 모든 권능과 권한을 넘겨주었다. 실제로 각자의 우주에서 사는 군주 아들들에게 전해줄 수 있는 행정 권한의 모든 특권을 양도하였다. 최초의 중앙우주에서 영원한 아들이 그런 것과 마찬가지로 지역 우주 사무에서 군주인 각 창조 아들을 똑같이 완전하고 유능하고 권한이 있게 만들었다. 아버지는 성격을 소유하는 위엄과 신성함을 가지고 온갖 방법으로 어느 시대에나 어디서나 어떤 성격자에게나 그리고 그가 가운데 거하는 우주를 제외한 모든 우주에서 자신의 모든 것과 모든 속성, 벗을 수 있는 가능한 모든 것을 나누고 실제로 주었다. 신다운 성격은 자기 중심이 아니다. 스스로 성격을 분배하고 나눠주는 것은 자유의지를 가진 신의 자아의 특징이다. 생물은 성격을 가진 다른 생물과 몹시 사귀고 싶어한다. 창조자들은 우주에 있는 자손에게 신성을 나눠주도록 마음이 움직인다.
무한자의 성격은 우주의 아버지로서 드러나며 동의 성격자 두 분, 영원한 아들과 합동 행위자와 더불어 존재의 실체, 그리고 자신과 동등함을 함께 가진다. 아버지의 성격과 신의 속성에 관한 지식을 얻으려면 우리는 언제나 영원한 아들의 계시에 의존할 터인데, 이는 합동 창조 행위가 일어났을 때 신의 셋째 분이 성격 존재로 솟아나서 신성한 부모의 통합된 개념을 집행했을 때 아버지가 무제한 성격자로 존재하기를 그쳤기 때문이다. 합동 행위자가 존재하게 되고 창조의 중앙 핵심이 모습을 갖추자 어떤 영원한 변화가 일어났다. 하나님은 절대 성격자인 자신을 영원한 아들에게 주셨다. 이렇게 아버지는 하나만 얻은 아들에게 무한한 성격을 수여하며 또한 두 분은 영원히 연합한 그들의 합동 성격을 무한한 영에게 수여한다. 이러한 까닭으로 그리고 유한한 지성이 이해할 수 없는 다른 여러 이유로 하나님의 성격이 영원한 아들 안에서 보편적으로 드러나고 아들과 함께 무한한 영 안에서 보편적으로 활동할 때를 제외하고 인간은 하나님의 무한한 아버지 성격을 이해하기가 극도로 힘들다. 파라다이스에 있는 하나님의 아들들은 여러 진화 세계를 찾아오며 때때로 거기서도 필사 육체의 모습을 입고 살기 때문에 또 이 수여가 필사 인간에게 신다운 성격의 성품과 특징에 대하여 무언가 실제로 알 수 있게 하기 때문에 여러 행성 구체에서 인간은 아버지, 아들, 영에 관하여 믿을 만하고 신빙성 있는 정보를 얻기 위하여 이 파라다이스 아들들이 수여되기를 고대해야 한다. 2. 신의 성격화. 삼자일체화 기법으로 아버지는 무제한의 영 성격을 벗어버리는데 그 영 성격이 아들이다.
그러나 그렇게 하면서 자신을 바로 이 아들의 아버지로 만들고 이렇게 함으로 자신이 나중에 창조되거나 궁극에 이르거나 또는 달리 성격화된 종류의 인간, 의지를 가진 지적 인간의 신다운 아버지가 되는 한없는 능력을 소유한다. 절대적 무제한 성격인 아버지는 오직 아들로서 그리고 아들과 함께 활동할 수 있다. 그러나 성격을 가진 아버지로서 그는 다른 수준의 인간, 의지를 가진 지적 인간의 다양한 무리에게 성격을 줄곧 수여하며 방대한 이 우주 자녀 집단과 사랑으로 친교하는 개인적 관계를 언제까지나 유지한다. 아버지가 아들의 성격 위에 자신을 충만히 수여한 뒤에 이 자기 수여 행위가 완료되고 완전할 때 아버지 아들의 연합에 이처럼 존재하는 무한한 능력과 성품 중에서 영원한 두 동업자는 합동하여 자신들과 같은 또 다른 존재를 구성하는 질과 속성을 수여한다. 그리고 이 합동 성격, 무한한 영은 신의 실존적 성격화를 마친다. 아들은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는데 꼭 필요하다. 영은 둘째 분과 셋째 분의 친교에 필수이다. 세 분은 최소의 사회 집단이지만 이것은 합동 행위자가 불가피하다는 것을 믿는 여러 이유 중에서 아주 작은 것이다. 첫째 근원 중심은 무한한 아버지 성격, 무제한의 근원 성격이다. 영원한 아들은 조건 없는 절대 성격, 곧 성격을 가진 하나님의 성질을 완전히 계시한 자로서 온 세월을 통해서 그리고 영원히 두루 지속하는 신성한 존재이다. 무한한 영은 합동 성격, 곧 아버지 아들이 영구히 연합한 결과로 생긴 독특한 성격이다. 첫째 근원 중심의 성격은 무한한 성격에서 영원한 아들의 절대 성격을 뺀 것이다. 셋째 근원 중심의 성격은 해방된 아버지 성격과 절대 아들 성격을 더한 것보다 더 큰 결과이다.
우주의 아버지, 영원한 아들, 무한한 영은 독특한 성격자이다. 아무도 중복되지 않고 각자 고유하고 모두 하나가 되어 있다. 영원한 아들 홀로 신성한 성격관계, 곧 아버지의 아들인 것과 영에게 아버지인 것, 그리고 조상인 아버지와 동료인 영과 신으로서 동등한 것을 충만히 의식한다. 아버지는 자기와 대등한 아들을 가지는 체험을 맛보지만 아버지는 그보다 먼저인 조상이 없다. 영원한 아들은 아들이 되는 체험을 가지며 성격의 조상을 인식하고 동시에 아들은 함께 무한한 영에게 어버이인 것을 의식한다. 무한한 영은 두 성격 조상을 의식하지만 동의의 어떤 신성격에게도 어버이가 되지 않는다. 영과 함께 신으로 성격화된 실존적 집단이 완성된다. 셋째 근원 중심으로부터 나온 1차 성격자는 체험을 겪으며 그 수는 7이다. 나는 파라다이스 삼위일체의 기원을 가지고 있다. 나는 삼위일체가 하나가 된 신임을 알고 있다. 아버지와 아들과 영이 존재하며 그들의 뚜렷한 성격자 자격으로 활동하는 것을 알고 있다. 세 분이 개별로 또 집합으로 활동할 뿐 아니라 여러 조합을 지어 행동을 조정하므로 그래서 마지막에 세 분이 7가지로 혼자이든지 여럿의 다른 자격으로 활동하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다. 이 7가지 결합이 그러한 신의 조합 가능성을 모두 소모하니까 우주의 실체들이 가치, 의미, 성격 면에서 7가지 다양한 변종이 나타날 것은 불가피하다.